사람 진짜 엄청 많아요. 여기 스타스 커피, 스타벅스 같은 커피 카페에서 좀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려고요. 가격 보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천 원 정도 나와요. 천 원? 아니요. <gasps> 만 원이요. 미친. 여러분, 이거는 만 원이에요. 만 원. 어, 러시아 안에서 뭐 한국에서 다른 점은 여기 음식이나 음료 가격 진짜 미쳐요. 맛은 뭐 나쁘지 않지만 한국이었으면 만 원으로 좋은 카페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좀 고급스러운 커피 마실 수도 있지만 이번에는 모스크바에서 만 원으로 그냥 일반 아메리카노 만 원으로. 음. 이런 거 좀 예쁘죠? 오, 사람 많다. 러시아 duty free. 다음에 오빠랑 러시아 갈 때 좀 가볼게요. 이제 이런 vending 기계에서 물 사려고요. <laughs> 여기 물이 가격은 삼천이백 원 정도 나와요. 그래서 러시아에서 이런 말이 있거든요. 아, 모르는 사람처럼 있는 곳이 중요해. 예를 들면 모르는 마트 있으면 이백 원, 아, 편의점 있으면 천이백 원, 안에서 있으면 <laughs> 삼천이백 원. 비싸. 아, 줄 엄청 길어요. 헐. 침이 좀 많죠. 불쌍해 보여. 이제 비행기다. 모스크바에서 중국까지 일곱 시간 사십오 분. 마리아, 파이팅! 엉덩이 벌써 아파요.
이제 드디어 한국 도착했어요. 솔직히 말하면 오빠 이 주일 만에 보는 거라서 너무 설레고 가슴도 두근두근거려. 그래서 빨리 화장실 가서 얼굴 체크했어요. 화장 조금만 하고 나쁘지 않죠. 하루 종일 마리아 비행기 세 번 타고 대기 시간도 많았고 울었고 지금도 울어야 돼. 오빠 꽃 챙겼지? 꽃 챙겼지? 챙겼지? 하, 마음 편하다. 이제 집이다. 마리아 가방 왜 안 나와요? 오빠 이미 거의 한 시간 <laughs> 기다리고 있는데. 아, 덜덜덜덜덜 덜덜덜덜덜. 일단 마리아 가방 여자 가방으로 미니 캐리어, 큰 캐리어 왜요? 에요? 큰 캐리어 아직 안 나왔어요. 오, 오, 내 거 나온다. 내 거 나온다. 내 거 나온다. 딱 봐도 마리아 가방이지. 우후. Let's go, baby. Let's go home. 아, 무겁다. 이제 가자. 아이고, 설렌다. 어떡해. 어떡해.
Excuse me. Sorry.
어, sorry. 오. 맛있는 거 있어? <laughs> 없어.
어, hey.
<laughs>
Do you have some 먹을 거 있어요?
아, 과자? 과자 많이 들었어요.
다른 건 없고요.
없어요.
오케이.
에이, 에이.
어,
태, 태그, 태그 왜 먹어요?
어, 뭐야? 과자 말고는 없어요?
어. 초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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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.
과일 같은 거나. 어디서 왔어요?
러시아.
러시아. 어.
에이, 에이, 가자.
오케이.
오이, 오이. 어우. 여기 강아지가 내 가방에 마약인 줄 아는데. <laughs> 어머나, 어머나. 어떡해? 각도 못 바꿔. 씨. 막. 아이씨야! 꽃 어디 있어? 아니, 꽃 어디 있냐고.
아니,
꽃 어디 있어? 야, 결혼하고 나서 끝?
집에 가자.
끝?
집에 가자.
결혼하고 나서 끝?
고생했어.
씨, 미친사람.
고생했어. 가자.
Of course. <laughs> Of course. 나 이십사 시간 비행기 탔어. 미친 사람아.
뭘 미치.
아니, 내 꽃 어디야?
그거도 살 데가 없어. 어디서 사? 너 일하고 왔는데.
어제 기한 여기서?
어?
어제 기한역?
어, 어떻게 갖고 와? 그거 시들어. 추운데.
작년에 했지?
작년에 했지.
어. 처음이야, 마지막이야? <laughs> 어이없는 사람.
택시 타잖아. 여기.
작년에 택시도 타고 꽃도 주고. <laughs> Yes.
찍고 있냐, 이거?
<laughs> 욕 먹어라.
<laughs>